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여섯 시 이십 분에 왜 나왔냐? 여기를 안 가고는 또 안, 안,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는, 여기를 꼭 가야 될 것 같아서 어, 오늘 포방터 어, 시장에 돈카 이십일, 돈카 이십일, 돈가스를 꼭 먹으러 어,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조명 아래 이렇게 섰는데 빨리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늦었다고 얘기는 하네요. 예, 도착하면 한 일곱 시 좀 넘을 것 같아요. 여덟 시, 그러니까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여덟 시 다 돼가는 시간인데, 아, 지금 이렇게 기다리시는 줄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두 시간 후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두 시간 후에 번호표를 나눠준다고 하니까 번호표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번호표를 나눠주신다고 하네요. 드디어 갑니다, 여러분들. 예, 돈카, 돈카 이공일사. 예, 번호표 받으러 갑니다. 예. 사장님이 이렇게 또 번호표를 다 일일이 주고 계세요. 예, 여러분들. 아,
혼자 오셨어요?
여기 각서 보시면 메뉴, 메뉴입니다. 아, 스윙스, 스윙스 촬영, 스윙스. 열여덟 번, 열여덟 번을 받았어요. 열여덟 번. 번호표가 벌써, 예, 마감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오뎅 하나 먹고 왔는데 바로 마감이에요. 와.
첫 대기하시는 손님이 뭐 아홉 시 반에 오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제일 물어, 물어보니까 여섯 시 반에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여섯 시 반에 오셨다 그러.
일 번, 일 번 분이 오늘 다섯 시 반에 오셨대요.
여섯 시, 다섯 시 반에요? <gasps> 제가 여기 일곱 시 반에 왔거든요.
네, 그분이 이, 맨 앞에 계신, 제가
예, 맨 앞에 앉아 계시더군요. 와.
컷 이제 적으면서 물어보거든요. 몇 시에 오셨냐고.
사장님, 사장님 진짜 부담되시겠어요. 와, 이렇게 또 인터뷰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포장을 해왔습니다. 돈가스 두 개랑 카레까지 추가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러. 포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거. 밥상 들고 <laughs> 카메라 들고 이 포장 들고. 예. 왜냐면 안에 들어가가지고 또 고객님들이 장, 장소도 좁은데 그 다른 식사하시는 분들이 또 방해될까봐 저 앞에 정자로 갑니다. 밥상을 피고요. <laughs> 자, 이 집에서 가장 인기 있다는 치즈 돈가스인데, 야, 아직도 김이 납니다. 김이 펄펄 납니다. 예, 이렇게 치즈 돈가스. 우와, 카레향이 진짜 진해요. 우와, 진짜.
웬만한 카레집보다 맛있대.
아, 진짜요? 웬만한 카레집보다 맛있대요? 자, 그냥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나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두껍다.
음. 왜 극찬을 하시는지 알겠네. 정말 보들보들한, 부드럽다. Oh my god. Oh my god. 이번엔 소스 찍어서. 돈까스 소스에 찍어서. 음. 오. 와, 맛있네. 자, 다른 표현이 좀, <laughs> 다른 표현이 불가한 게, 정말 그 고기가, 야, 아, 이거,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대망의 치즈. 치즈. 뿅! 뿅! 치즈가스는 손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와! 음! 음. 어. <laughs> 와! 이거 웃음밖에 안 나와요. 와, 맛있다. 와, 치즈 풍미가 장난 아니다. 치즈의 풍미가 장난 아니네요. 흑임자, 소스 양배추. 뭐야? 와, 뭐야 이거. 양배추가 뭐 이리 신선합니까? 웬만한 카레, 전문점 카레보다 더 맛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음. 오. 카레가 굉장히 달짝지근한 맛이 나요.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데, 양파를 굉장히 오래 볶으면요, 굉장히 단맛이 나거든요. 카라멜 맛이 나거든요. 약간 그런 맛. 약간 그리고 카레라기보다는 약간 하이라이스? 우리가 먹는 일반, 일반적인 오뚜기 카레나 그런 카레랑은 완전 다르고, 카레 전문점의 카레랑 거의 만만치 않아요. 간고기가 아니고 고기가. 근데 사장님이 그, 그 저도 이제 요거 방송을 좀 봤는데, 이 힘줄 부분 있잖아요. 힘줄 부분을 일일이 다 제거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부드럽다 그러더라고요. 요거를 여러분들 한번 찍어서 먹어보세요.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이렇게 여기 찍어가지고. 음. 자, 굉장히 오늘 오랜 시간 기다렸거든요. 오랜 시간 기다렸는데 기다릴 만한 맛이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뭐 맛평가를 하는 리뷰는 아니에요. 리뷰는 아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입이 약간 호강하는 느낌? 치즈 돈가스 가격은 한 만 오천 원 받아도 저는 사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가스는 만 이천 원 정도. 뽕! 이게 뽕 튀어나오는 요게 음. 여기도 요걸 찍어 먹어야죠. 음. 이 인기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백종원 대표님이 왜 끝판왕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 비슷한 가격대에 이 정도 돈가스의 퀄리티를 낼 수 있는 가게가 거의 드물지 않을까, 거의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끝판왕이라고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맞죠, 형님?
음. 카레는 꼭 시켜야 돼.
네. 돈까스는 신기원이.
일반 우리가 먹는 카레 돈가스하고는 차원이 달라.
네. 어, 여러분들 일 인 일 메뉴밖에 안 됩니다. 지금 백 명 한정이더라고요. 백 명 한정. 와, 완전 맛있다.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 수도 있어요. 기다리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 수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예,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돈가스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와, 다시 기다리라 그러면 또 다시 기다려가지고 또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돈까스, 돈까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제 영상에 돈까스 먹는 영상이나 빨리 먹기나 뭐 이런 많이 먹기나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돈까스 먹으러 가는 영상이 굉장히 많잖아요. 유튜브 방송할 때 돈까스를 진짜 많이 먹는데, 와, 돈까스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아, 이 돈까스는 진짜 계속 몰려 먹어도 안 물릴 것 같아요.
어, 안 물릴 것 같아.
예, 맛있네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빠바이!
그래서 형 요번에 일본 갔을 때 돈가스 먹을 때 이거를 맛봤어.
예. 예, 그러니까 이 정도인 줄 몰랐어요.
이 정도, 근데 거기서는 만 이천 원이었거든.
진짜 맛있어요. 네네. 아, 만 이천 원 정도면, 근데 이게, 이게 칠천, 팔천 원이잖아요. 칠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좀 싼 가격인데 우리도 퀄리티가 되게 좋았었거든.
어, 칠천 원. 예. 예.
와.
와, 퀄리티도 진짜 좋고, 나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이거는 치즈 맛에만 먹는 거야. 고기는 조금 형은
예. 아니, 근데 난 치즈, 치즈도, 왜냐면 치즈의 풍미가 좋았어요. 풍미가 좋았는데, 이, 그냥, 그냥 돈까스, 이거는, 와.
질기더라고.
이게 백, 이게 만 오천 원 해도 이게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그 일식식 그거 있잖아.
너무, 부-, 너무 부드러워요. 진짜 깜짝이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일본식 가스 딱 그거네.
네.
근데 진짜 맛있네.
사장님 마인드도 좋고. 어. 그런 것 같네요. 와. 근데 카레도 맛있었어요.
카레, 카레 형.
카레가 완전, 완전 하이 퀄리티.
이게 그걸로 했을 거야. 그, 그 분말 말고 고체. 그,
아.
그 일본 거 있잖아.
네네.
아까 네가 그랬잖아. 그 그거 비슷하다고 하이라이스하고.
예.
그거 아마 반반 합쳤을 거야. 그러니까 카레 삼분의 이 그리고 카레 그거 삼분의 일.
예. 저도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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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됐, 어찌됐든, 어찌됐든, 그 양파를 굉장히 달달달 볶아가지고 그 단맛이 있거든요.
그렇게 한 거 같아. 그지? 한 거 같아. 맛있어.
양파의 단맛이 있거든요. 양파의 단맛도 있고. 야, 이 돈까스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입에 딱 들어가는 순간 깜짝 놀라서 나는 다진 고기인가 그랬다니까요.
이거 형도 지금 이거.
다진 고기인가 그랬는데 그냥 고기예요. 생고기.
근데 쭈꾸미도 맛있다.
야, 조금, 조금 좀, 조금이 좀 또 깜짝 놀랐습니다.
형, 형 별로 기대 안 하고 들어갔는데.
예, 홍탁집은 사실은 시장 주민들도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 쭈꾸미 집은 완전 추천했잖아요. 쭈꾸미 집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음. 와, 이 영혼이 가시질 않는다. 이 영혼이 가시질 않아, 형님. <laughs> 가야 돼, 집에 가야 되는데.
얘는
아, 피곤해 죽겠는데. 와.